이집트 예술의 기념비성은 외적 무게가 아닌 내적 무게이다. 기념비적인 것은, 기념비적인이라는 말은 단어다. 오는 매우 가까이 오는 단어다. 어디로? 표현하는 것에 매우 가까이 온대. 뭘 표현하냐? 기본적인 특성. 이집트 예술의 기본적인 특성을 표현하는 것에 대해 매우 가까이 오는 단어가 기념비적이다. 즉, 뭐, 말 긴데 한마디로, 아, 이집트 예술 기념비적인 거야. 이 말이야. 그리고 이 문장 중요. never이 문장에 왔잖아. 문두에 왔잖아. 그 도치가 일어난 거야. 봐봐. Never before. 전에도 없었어. 그리고 since 그 이후로도 never 없었어. 전에도 없었고 그 이후로도 없었다. 주어가 뭐야? Quality잖아. 기념비성의 특징, 특성이 has been achieved. 지금까지 성취된 적이 없었다. 이거야. 뭐뭐만큼 완전히. 그것이 기념비성이 was 이집트에서 성취된 것만큼. 자, 그리고 여기가 중요해. Was가. 원래 여기가 시험 문제였었는데, 자, 생각을 해봐. 이게 시간 테이블이야. 이게 이집트 시대야. 이집트를 예를 들어서 대표하는 게 피라미드가 있잖아. 그지? 피라미드라고 치자. 가장 유명한 거 이집트에서. 뭐 다른 것도 있겠지만 어쨌든 대표적인 거 피라미드니까 피라미드 이집트 이 시대 이전에 피라미드만큼 기념비적인 게 있었어? 없었어. 그래서 never before이잖아. 그 이후로도 지금까지 피라미드만큼 대단한 게 지어진 적이 있었어? 없었잖아. 그래서 never before 이전에도 없었고 never since 그 이후에도 없었다. 뭐가? 그 기념비성의 특징이 성취가 되어진 게 뭐만큼 이집트에서. 여기서 봐봐. 왜 was냐? 이거 대동사거든. 그것이 기념비성이 이집트 시대에서 성취된 거. 원래는 was 이거 필요 없잖아. 여기는 과거잖아, 과거. 그러니까 was achieved잖아. 그래서 수동태잖아. 그러니까 was만 딱 대신하는 거야. 그 기념비성이 성취된 것만큼 하면 돼. Was achieved야 원래. 성취된 것만큼. 이집트에서. 그래서 was만 딱 써준다. Did 쓰면 안 된다. 그리고 이유는, 이것에 대한 이유는 외적인 사이즈와 거대함이 아니다. 그들의 작품의 외적인 사이즈와 거대함이 아니, 와, 피라미드 엄청 크다. 그래서 기념비적인 게 아니라 이 말이야.
비록 뭐뭐일지라도, although 비록 그 이집트인들이 인정하건대 해도 되고 널리 인정되는 것처럼 성취했을지라도 몇몇의 놀랄만한 것들을 이 점에 있어서, 이 점이 뭐야? 그 사이즈에 있어서도 피라미드 크긴 크잖아. 그런 데 있어서 엄청난 걸 성취했을지라도 중요한 건 이 거대함이 아니다 이 말이야. 그리고 많은 현대 구조물들 초과한다. 이집트의 those 중요. Those가 왜 those야? Structures S 붙었잖아. Those지. 이집트의 구조물을 초과한다. 요새 건물들도 이집트보다 큰 거 많잖아. In terms 뭐 모모의 측면에서, 모모의 면에 있어서 순전히 물리적인 크기에 있어서 이집트보다 더 크잖아. 그래서 크기가 중요한 게 크기 때문에 기념비적인 게 아니다 이 말이야. 이 지문은 지금. 자, 하지만 거대함은 nothing has nothing to do 뭐뭐와 관련이 없다. 그 nothing이 없으면 관련이 있다야. 그래서 하지만 거대함은 관련이 없다. 기념비성과는 관련이 없다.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명사 다음에 원래 뭐였어? 요거야. Big이었어. Big. 그 명사 다음에 형용사 내가 뭐라 그랬어? 주관대 be동사 생략이지? 그러니까 더 큰 이거야. 그래서 이집트 구조물 더 크지 않다 이거잖아. 그러면은 더 크지 않은 이집트 구조 뭐보다 사람의 손만큼 손보다 크지 않은 이집트 구조물은 더 기념비적이다. 만약에 어디 뭐 기념품 샵에 갔는데 피라미드 손바닥보다 작은 피라미드 있잖아. 그런 걸 말하는 거야. 그래서 사람의 손보다 더 작은 이집트 구조물은 더 기념비적이다. 뭐보다? 그런 거대한 더미 돌무더기보다. 근데 주관대지. Constitute 구성하는, 구성하는 뭘 구성해? 전쟁 기념비를. 라이프치히 이거 독일의 10대 도시 중에 하나야. 축구 구단의 이름 중에 하나인데 라이프치히에 있는 전쟁 기념비를 구성하는 돌무더기, 엄청나게 큰 돌무더기 요것보다 더 기념비죠. 손바닥보다 작은 게 이거보다 더 기념비성이 있다 이 말이야. 예를 들어서 그래서 기념비성은 not A but B야. A가 아니라 B다 이거잖아. 기념비성은 외부 무게의 문제가 아니라 여기서 내부 무게의 문제이다. 여기 matter이 여기 반복되니까 들어간 거야. <clears throat> 여기서 잠깐만, 외부 무게 거대함을 말하는 거겠지? 내부 무게 안쪽에 있는 그 어떤 무게, 물리적인 무게가 아니야 이거. 굳이 얘기하자면 이거 뭐 가치 정도를 말하는 하는 거야. 가치. 내부 무게가 물리적인 무게가 아니야 지금. 그래서 기념비성은 외부 무게의 문제가 아니라 거대함의 문제가 아니라 가치의 문제이다 이런 뜻이야.
그래서 이 가치는, 이런 내부 무게는 특성이다. 이집트 예술이 possess 소유하다, 가지고 있는 특성이다. 근데 to such a 어느 정도까지 가지고 있는 특성이다. degree를 포인트로 바꿔도 되겠지, 항상. 뭐 어느 정도까지 할 때 어느 정도까지 특성이냐면은 주격관계 대명사 모든 것들, 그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이 seems to 뭐뭐처럼 보이는 건데 수동태잖아. 만들어진 것처럼 보이는. 근데 뭘로? 원시시대의 돌로. 뭐처럼? 산맥처럼, 산처럼, 산맥처럼 엄청 거대해. 그런 것처럼 보이는 정도까지 특성이다. 잠깐 다시 한번. 이 내적인 무게는 이 내적인 무게는 특성이다. 이집트 예술이 소유하고 있는 특성이다. 어느 정도까지 소유하고 있대? 그 모든 것이, 그거 안에 있는 모든 것이 뭐뭐처럼 보인대. 만들어진 것처럼 원시 시대의 돌로, 산맥처럼. 비록 뭐뭐일지라도 그것이 이집트 그 특성이 오직 몇 인치랄지라도, 되게 작을지라도. Across는 엄청 뜻이 많잖아. 뭐뭐에 걸쳐서, 뭐 가로질러, 전반적으로, 이렇게 전반적으로 하면 돼. 해석 안 해도 돼. 비록 그것이 오직 몇 인치일지라도 또는 it is carved 새겨졌을지라도 나무에. 작잖아. 작을지라도 산맥처럼 원시시대의 돌로 만들어진 것처럼 그 보이는 그런 정도까지 이집트 예술이 소유하는 특성이다. 그래서 크기가 중요한 게 아니라 아무리 작을지라도 이렇게 산맥처럼 커 보인다. 그래서 그 가치가 중요하다. 가치가 기념비성이다.